와, 맵 너무 좋고. 오른쪽에 사람. 매그. 아, 스프린트 있네. 대린이. 일로 가네? 뚜루뚜루뚜뚜뚜뚜. 어우 씨, 이걸? 와우, 쉣. 실화? 안전하게 망치로 잡읍시다. 예. 저걸로 잡으라 그랬는데 안되겠네. 아, 독주 실패한 거 크다 이거. 이러다가 이 게임 접고, 아니 데바데 접고 저 게임 하고, 하게 생겼다고? 아, 에, 아무리 그래도 그 정도까지야. 아, 그 데바데 소리 작지 근데 오늘? 저기면 언덕에 떨어진다. 일로 온다. 나무 뒤에 송이 여기 있죠. 아, 이응이네. 집착이네. 따라갑시다. 톡각이 나오면 톱을 쓰겠는데 지금 톡각이 하나도 안 나와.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게이득이에요. 음, 게이득이야 게이득. 한 명 구하러 왔네. 이 나무에 찍힌 발자국은 뭐지? 내가 잘못 봤나? 뭐였지? 야이씨, 나무가, 아이, 그 돌멩이가 안 올라가죠. 올 때가 됐는데 구했네. 이래서 시즌 말은 할만하다니까 살인마. 아, 그대로 갔으면 잡았는데. 아, 개 아깝네. 아, 나 고란이 딱 그, 그 정면에서 마주칠 각이었는데 아깝다 이거. 뺐냐? 뺐네. 아, 나무, 아유. 얘 매그인가? 아, 매가 아닌데, 이응인데? 음. 안녕? 예전처럼 이렇게 막 던져도 될 정도로 판자가 여유롭지 않은데. 그쵸, 지금은 <coughs> 판자가 많이 없죠. 아, 잠깐만. 너 칼찌 있냐? 없고.
어우, 떨굴 뻔했네. 아우, 씨. 야, 따라갑시다. 저기 두 명. 뭐야, 이거. 안녕? 왜 네가 여기 있어? 어? 환자 빼고 생존자를 잡고 개이득이죠. 음, 상당히 이득 봤죠, 지금. 칼찌까지 뺍시다. 야, 개꿀. 칼찌. Enduring. 음, 이러면 판자 더 빼죠. 이거 판자 개빨리 빼면 안 좋을 텐데. 지금. 여기 나무 내 매그. 스프린트 있겠죠? 응, 뛰어라. 없네? 들고 갑시다. 뚜루뚜루. 야, 갈고리 이렇게 멀어, 이거. 이거 안 들래. 갈고리 개멀어. 앞에 뺑민이. 뭐 갈고리 이렇게 머냐? 어, 시계 없고. 나이스. 크, 살인마기 개꿀이다, 지금, 야. 어? 살인마기 개꿀이야. 바로 앞에 갈고리 아니었냐고요? 저거 발전기일걸요? 어, 살리고 있네. 안 살렸네. 안 들어가지는 거 실화냐? 이쪽 이응이. 뭐지 이거 발자국? 어디 갔지? 일로 갔나? 왜 안 보이지? 어디 갔니 이응아? 어, 살렸네? 뭐야? 아이고, 눈이 안 좋다. 아이고, 많이 갈랐다. 백민아 가자. 노시계 노칼찌 판자 뿜뿜. 게임 박살. 바이바이. 뛰어가네 저기. 힐할 시간 없을걸? 여기 아오지.
띵동.
아이고, 다음 연락님 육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아이고, 벌써 육 개월이네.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 시간 엄청 빠르고. 얘가 여기서 발자국 찍었는데 안 갔을 거야 아마. 네, 찾아보자. 띵동. 어디 앉아있을 것 같은데? 발자국 바로 찍고 올라왔거든요 방금. 아, 몰라 몰라. 가는 척 하다가 돌아오면 되겠다 이거.
어. 대충 빠졌다가 지금 가면 구할 거예요. 그렇지. 아, 여이씨, 나무, 아우. 안녕. 가자, 끝내자. 어. 잠식이지? <coughs> 잠식 아닌가? 음. 음, 잠식이네. 저쪽 앞에, 절로. 이, 이쪽, 이쪽 동선. 얘가 집 쪽으로 갔나? 여기 지옥물이 많아가지고 어디로 간지 모르겠네. 이발전기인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집 뒤쪽에 있었는데 한 명. 걔 어디 갔대? 야, 뭐야, 저기 있어? 오른쪽에. 응, 집착이네. 너 브랜뉴지? 공구통이 없어졌다, 친구야. 공구통 어디 갔냐? 그쪽에 판자 없지롱. 다 뺐지롱. 어, 무빙 살아있네. 야, 무빙 잘 치네. 야, 이씨. 무빙 무엇이냐? 무빙 존나 잘 치네. 길막. 와리가리 오지게 치네. 걸고, 어, 어, 금방 갈게요. 기다려. 음, 금방 갈게. 오라 그러네. 금방 갑니다. 이렇게 뛰어오니까 이쪽으로 찌우면 되겠다. 그렇지. 여기서 칼질을 쓴다 그래도 enduring 때문에 이거 절대로 못, 못 도망가요, 지금. 아니, 칼찌가 아무도 없냐? 집착 빼고. 근데 애들이 너무 대린이라다. 지금 시즌 말이라 대린이가 다 왔나봐. 다 대린이야. 너무 대린이고.
춤보님 운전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해요?
아, 이거요. 운전면허 따시면 됩니다. 아, 아, 저, 아 그냥 많이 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숙련도라 맵을 조금 외우고 있으셔야 돼요. 노래 벌써 끝났냐? 왜 노래 빨리 끝나냐 이렇게. 고맙습니다. 천원. 이건 뭔 노래예요? 와, 근데 여기 지역물 개 많다. 거짓말이 아니라 한 팔십 퍼센트가 지역물이네. 음, 불연이 아니네. 아, 맞다. 공고통 두 명이었지 얘네.